형제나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미워하지 않고 사랑해야 백 퍼센트 하나님 사랑을 받는다. 주님의 사랑이나 형제나 사람들의 사랑을 백 퍼센트 받으려면 백 퍼센트 사랑하라. 백 퍼센트 사랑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사랑하지 않고서는 사랑의 나라, 하늘나라의 건설을 백 퍼센트 못해요. 집을 짓다 만 자와 같고, 벽만 만들고 지붕을 못한 자와 같고, 지붕과 집을 쳤는데 뼈다구는 쳤는데 안에 수리를 하는 자와 같다. 백 퍼센트 하야 완성 백 퍼센트 완공식을 허락한다. 자기 형제나 사람들을 미워하는 자의 영을 보니까 이유여야를 막론하고 몰라서 그랬던지 일을 하면서 부대쳐서 그랬던지 간에 그 영을 따라가보니 하늘편에 속한 하늘 사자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잡아가요. 잡아가서 영들의 죄를 지은 곳에 가둬놓은 것을 봤어요. 그 육을 보니까 사망권에 묶여있는 삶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것은 세상의 죄의 사탄이 아니고 법관들, 경찰들이 잡아가서 죄 속에 가둬있죠. 죄인들이 갇히는 곳에. 그와 같이 영계에서도 사탄이 직접 잡아가서 가두는 것도 있고 혼도 있고, 사탄이 자기 속에 완전히 가둬놓게 되면 하나님의 법을 너는 보면서 잡혀왔다고 해요. 이와 같이 하고 있어요. 영의 세계도. 성죄를 미워하는 그 센터만 갖고 얘기해요. 그죠? 뭐 도둑질하는 거, 거짓말하는 것, 이런, 이런 것을 빼놓고 지금 사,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하나님의 법대로 하는 자를 그대로 처방하는 것을 보니 영계에서 이런 사실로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같이 그 영의 세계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차원만 높지. 이것을 전해줘야 죄를 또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를 하니, 그 회개를 하니까 그 영이 구속된 영이 나오는데, 나올 때 메시아가 증인이 돼서 나오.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야. 그래서 구속당한 것에서 벗어납니다. 항상 그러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기의 영이 같이 해서는 힘을 못 써요. 일할, 일을 못해요. 묶여서 일을 못하면, 감옥에 묶였으면 육신 쓰고 이걸 못하. 육신은 딴 사람 시켜서는 좀 하죠. 그것을 깨닫고 알아라. 그래서 이런 것도 깊이 보고 영계를 보고 해야 본인이 쇼크받고 합니다.